올 한국 여자 축구는 참 다사다난했습니다. 우리 여자 축구인들이 숙원으로 여기던 실업팀이 다섯 개를 넘어서 여섯 개로 확정이 됐고, 또 제천에 여자축구 전용 트레이닝 센터가 건립되기로 약정을 맺었습니다. 그 외에 십육 세 선수들이 피파 내년도 뉴질랜드에서 열리는 피파 월드컵에 나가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천팔 년도는 올해 부진했던 부분을 씻어내고 올해 잘됐던 부분은 더욱 빛을 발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첫 해에 뭐 이런 수상을 하게 되었고, 뭐 제가 잘했다기보다는 있던 선수들이 너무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이런 좋은 상을 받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 이 상에 어떤 버금가게끔 내년에도 더 열심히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려웠다기보다는 이제 한 가지 마음의 부담이 많았어요. 이게 선수들이 좋은 선수들이 있다 보니까 대회를 나갈 때마다 어떤 성적에 대한 부담이 많았는데 그런 부담감을 없애는 게 제일 마음의 부담이었고요. 선수들한테는 어, 승리라는 거는 열심히 훈련을 하고 기본을 갖췄을 때 따라오는 거지, 승리를 쫓다 보면은 어떤 자기 자신의 어떤 본분을 잃는다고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그 부분들을 선수들을 잘 따라줬기 때문에 그런 부담을 많이 덜 수 있었어요.
어, 먼저 대교 축구단을 최상의 조건에서 운동할 수 있게끔 뒤에서 도와주시는 강영준 회장님과 윤종찬 대표이사님께 감사의 말씀 전하고요. 언제나 저희 축구단을 가장 아껴주고 가장 많이 챙겨주시는 정업진 단장님께 고마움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음, 지금 이 자리에는 비록 계시지는 않지만 저를 대교라는 팀에서 새롭게 다시 한번 축구를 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시고 또 그 기회로 인해 오늘 이렇게까지 큰 상을 받을 수 있게끔 해주신 고 최추경 선생님께 이 수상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음, 적지 않은 나이에 새로운 팀에 와서 고생이나 하지 않을까, 혹시 적응이나, 적응을 못해 힘들어하지 않을까 걱정해 주시면서 뒤에서 많이 챙겨주시면서 저희들에게 많은 가르침 주시고 계신 안익수 감독님께 또 고마움의, 고마움의 마음을 전하고 싶고요. 여자 축구 발전을 위해 미래를 이끌어 나갈 선수의 한 명으로서 모든 선수들의 귀감이 될 수 있고 모범이 될 수 있는 그런 선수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자 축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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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